시간에는 삼십일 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어, 문제를 먼저 보면 할머니, 할아버지, 어머니, 아버지, 연재, 민우 여섯 명의 가족이 자동차를 타고 여행을 하려고 하는데 이 자동차에 앉을 수 있는 좌석이 그림과 같이 지금 앞줄에 두 개, 가운데 줄에 세 개, 뒷줄에 한 개가 있습니다. 운전석에는 아버지나 어머니만 앉을 수 있고 연재와 민우는 가운데 줄에만 앉을 수 있을 때, 자, 가운데 줄이 여기가 가운데 줄이에요. 자, 좌석에 앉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했는데 얘를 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첫 번째 조건, 운전석. 운전석에 사람이 앉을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두 가지입니다. 두 가지. 아버지나 어머니. 자, 운전석에 사람이 어머니나 아버지 둘 중에 한 사람이 앉게 되고, 두 번째 조건, 가운데 줄. 가운데 줄에 자리가 세 자리가 있는데 그 중에서 두 자리에는 연재와 민우가 앉아야 돼요. 그러면 가운데 줄에, 어, 연재가 앉을 수 있는 경우의 수. 연재. 연재가 지금 가운데 줄에 의자가 세 개가 있으니까 세 가지고, 그리고 민우가 앉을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연재가 앉고 나서 민우가 앉으면 두 가지겠죠. 그래서 가운데 줄에 연주와, 연재와 민우가 앉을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삼 곱하기 이, 여섯 가지가 됩니다. 여섯 가지. 자, 그러면 이 지금 두 조건을 만족했으니까 이제 세 번째 조건은 나머지 자리에 사람들이 앉는 거예요. 자, 나머지 자리가 어떤 자리가 있냐면 여기에 한 자리, 그리고 이 가운데 줄에 또 한 자리, 두 번째 자리, 그리고 여기에 한 자리. 자리가 세 개가 있는데 지금 안 앉고 남아있는 사람이 부모님 중에서 한 명, 부모님 중에서 한 명, 그리고 할머니와 할아버지, 이렇게 세 사람이 남아 있습니다. 아무 자리에나 앉아도 됩니다. 자, 그러면 일 번 자리에 앉을 수 있는 사람이 세 가지 경우, 이 번 이 가운데 줄에 빈 자리에 두 번째 자리에 앉을 수 있는 사람이 두 가지 경우, 그리고 세 번째 줄에 앉을 수 있는 경우가 한 가지 경우 곱해주면 바로 얘들을 다 곱해서 이 곱하기 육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을 해주면은 바로 칠십이가 경우의 수입니다.